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계십니까? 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오늘은 전에 대면 수업이 결정이 되었다가 서울에서 무슨 일이 있었죠? <laughs> 네. 대면 수업이 다시 취소된 상황입니다. 네. 참. 네. 제가 아쉬운 거는 이제 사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들으면서 또 궁금증도 해결해 드리면서 이렇게 수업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그렇다 해서 막 학습 Q&A 막 이런 거 다 이렇게 올리기가 또 여러분들이 좀 번거롭거나 좀 이렇게 부끄러울 수도 있고 그래서 좀 간단하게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소통을 좀 못하는 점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좀 아쉬움을 뒤로 하고, 그래도 궁금한 점도 <laughs> 학습 Q&A에 올려주십시오. 예, 어찌됐든 우리가 같이 함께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못하는 것이 저도 좀 아쉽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 지난 시간에 의해서 강박 성격장애에서 이제 322페이지네요. 여러분들 교재에서 322, 323페이지에 보면 이제 강박성 성격장애와 강박장애, 그렇죠? 강박증이라 나와 있는 이제 강박장애죠. 이제 일전에는 그 불안장애의 한 분류로서 강박장애가 들어갔었는데, 그 DSM-4까지, DSM-5에서는 강박장애 스펙트럼이라고 해서 따로 이렇게 분류가 되었습니다. 강박이라는 것이 불안을 주된, 그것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일전에 불안장애에 속해 있었던 이유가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불안을 밑면에 깔아놓은, 그런데 성장 환경 속에 있었겠죠. 불안이 애초부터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고 성장 환경에서 자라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강박장애를 가지게 되는데, 이제 지금은 강박장애 스펙트럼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강박장애라든가 신체 변형장애, 머리 뽑기 장애, 미국에는 그런 게 좀 있나 보죠. 저희 한국에는 별로 그렇게 없는데 DSM-5가 아무래도 미국 장면에서 임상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저장장애 같은 것도 있죠. 뭐 강박적 수집이라든가 강박적 저장. 여러분들이 뭐 TV 같은 데 보면 이제 강박 저장이 이제 연예인들 그때 박미선이라고 키 큰 서장훈 씨 나와가지고 이렇게 집 치워주고 연예인들 처음에 일반인 나오다가 나중에 연예인들 집 치워주는 그런 프로그램 있었지 않습니까? 먼 하우스였는데 그 정도는 뭐 우리가 뭐 이제 강박 저장장애다, 강박 수집장애다 라고까지 할 정도는 아닌데 그런 끼가 좀 있는 거죠. 이제 이 진단을 받는 거는 이제 TV에 보면 막 종종 집 같은 데 보면 쓰레기가 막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계속 모아서 이렇게 사는 분들 이렇게 TV에 여러 번 자주 노출이 되죠. 뭐 이렇게 다큐 형식으로. 그런 걸 이제 강박 저장이나 수집 장애는 그런 100%인 거죠. 네. 그때 서장훈하고 박미선 씨 나온 그 프로는 그런 이제 끼가 있는 진단가는 아니지만 <laughs> 그런 스펙트럼 상의, 스펙트럼이란 용어가 바로 그런 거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딱 범주화 시켰다면 스펙트럼이라고 DSM-5에서 바뀐 이유는 스펙트럼 어떤 큰 선상에서 어느 지점에 놓여 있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강박 스펙트럼 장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이제 성격장애와 다른 것은 크게 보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아시다시피 성격장애는 자기 통찰이 없고 자기가 인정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근데 강박장애는 자기가 그게 불편하다는 걸 알고 자기가 이런 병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쨌든 자기가 그런 불편한 점, 아무튼 그 자기를 알고 있다, 인정한다. 크게 보면 그게 차이점이죠. 강박성 성격장애는 그걸 모르거나 알아도 인정하지 않는 것. 강박장애는 인정한다는 것. 좀 큰 차이죠. 그래서 보통 이게 3분의 1 정도가 공변한다. 강박성 성격장애와 강박장애가 3분의 1 정도 공변한다. 그런 이야기가 나왔고, 그래서 322페이지에 이제 자아이질성이냐 자아동질성이냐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아이질성은 자기랑 다르니까 이질하다. 자기랑 다르니까 고치려고 한다. 고치려고 하는 특성이 있다. 그거는 이제 강박장애고, 자아동질성은 그게 바람직하다. 내가 하는 행동이 바람직하다. 맞다. 자아동질적이다. 그러면 이제 강박 성격장애로 보는 거죠, 여러분들. 구별이 좀 되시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강박장애 같은, 강박증이라 나오는 게 계속 이제 강박장애죠. 근데 하단에 예를 들면 치명적인 감염 이런 것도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제 강박장애인 분들 중에 어떤 세균에 대한 불안이죠. 불안, 공포, 두려움, 두려움, 불안, 공포. 그죠? 공포는 명료한 대상이 있는 건데 이제 없으면 불안이다 하는데 어쨌든 그것도 연장선상이죠. 두려움, 불안, 공포 이런 것들이. 그래서 예를 들면은 근데 코로나 사태를 그러니까 너무 불안이 없는 것, 그러니까 적정한 불안이란 표현은 그런데 건강한 불안이죠. 실존적인 불안, 건강한 불안. 그렇죠? 그러니까 과한 두려움이나 불안이 이제 강박장애로 가는 거죠. 코로나 같은 거 멀쩡한데 조금만 증상 있으면 아마 다 진료받으러, 나 또 코로나 검사 해봐야 돼. 아마 엄청나게 밀렸던 이유가 또 이런 분들이 계셨을 겁니다. 이제 그래서 강박장애는 이제 그 병원 쇼퍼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병원을 막 여기저기 많이 이렇게 쇼핑하듯이 병원을 많이 다녀서 그런 별명이 붙기도 합니다. 왜냐면 한 병원에서 이렇게 진단을 해줬는데 뭐 그걸 못 믿겠어. 그래서 다른 병원도 가봐. 다른 병원에서 그렇게 똑같이 얘기했는데 그래도 못 믿겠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못 믿는 겁니다. 예. <laughs> 못 믿는 거고. 물론 이제 우리가 뭐 흔히 일상적으로 치과 가려면 한 두세 군데는 진료를 받아봐야 공통적으로 명료하게 아 이거를 뭘 떼울 것인지 뽑을 것인지 한 두세, 최소 뭐 세 개는 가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제 뭐 너무 상업적인 뭐 것도 있을 수 있고 병원이 좀 정직한 것도 있으니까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좀 합리적인 차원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 멀쩡하다는데 숨 쉬는데 뭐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다. 아무래도 뭐 폐 쪽에 이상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폐CT를 찍었는데 돈 많이 비싸잖아요. 이상이 없다는데도 아, 폐CT에서 이게 지금 안 걸리는 거일 수도 있다. 그래서 또 다시 막 그리고 아무튼 그런 겁니다. 323페이지에 뭐 두 번째 줄에 뭐 다른 사람 손이 닿았다는 곳에 뭐 문손잡이 막 닦고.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이제 약간 강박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위생관념이 <laughs> 좀 어떻게 보면은 그죠? 이런 내용 보면은 요즘 좀 이렇게 참 무슨 일은 아닌데 강박장애이신 분들이 좀 더 이런 부분에서 위생적인 거죠. 그런 위생 개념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은 그죠. 요즘은 막 아파트에도 막 그 엘리베이터 버튼, 아파트든 건물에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는 게 막 그 비닐 같은 것도 쌓여 있고 뭐 막 요즘은 막 손세정제 많죠. 근데 이제 저는 제 입장은 그러니까 이 병하고 건강한 건 뭐냐면 사실은 이제 엄밀하게는 세정제를 그렇게 많이 쓰는 거는 사실은 이렇게 손에 흡수되고, 아 제가 이제 이것도 <laughs> 너무 이렇게 정부 이야기하고 이렇게 반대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엄밀하게 임상적으로 그러니까 손에 흡수되고 또 손을 깨끗이 이제 물에 씻는 건 좋지만 그런 약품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은 인체 면역력을 사실 떨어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건강한 사고와 지혜를 통해서 자기 면역력을 평소 때 이렇게 건강하게 키워가는 거. 아, 사실 제가 지난 학기에 건강심리학을 가르쳤었네요. 근데 어쨌든 건강심리학에서도 제가 뭐 종종 얘기하긴 했지만 마음 건강과 그거를 신체 건강과 연계해서 평소 때 이렇게 면역력을 이렇게 잘 증진시켜 놓는 거. 근데 그거는 사실은 수많은 우리가 세균을 접하기 때문에 그런 세균 면역력도 어떤 건강의 지표죠. 너무 화학물질에 노출되면 그게 면역력을 너무 저하시키기 때문에.
근데 강박증 환자들은 어쨌든 막 장갑 끼고 다니고 막 이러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지난 시간에 과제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영화를 보셔서 더 잘 아시겠지만 그 주인공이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강박 장애이면서도 강박성 그 성격장애 측면을 같이 이렇게 공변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좋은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치유가 되어가는 그런 내용이 있었죠, 네, 여러분들. 그래요. 근데 그래서 강박증이 323페이지에 이제 어떻게 보면 그 1번하고 323페이지 1번과 3번은 강박 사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1번과 3번이. 그리고 5번과 6번은 강박 행동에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강박 사고와 강박 행동, 그러니까 약간 둘 다, 이게 강박 사고는 사실 침투적인 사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침투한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이렇게 자율적으로 사고를 해야 하는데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떠올라지는 겁니다. 이게 어쩌면 이게 트라우마랑도 연결이 되는데, 괴로운 생각이든 오고 불안한 생각이 이렇게 침투한다고 그러죠. 침투적 사고. 그래서 자꾸 떠오르는 거를 강박 사고라고 하죠. 신경에 거슬리고, 이런 심상이나 충동을 무시하려고 하지만, 약화시키려고 하지만, 중화시킨다는 얘기는 약화시키려고 하지만, <laughs> 그러니까 강박성격장애는 마치 그런 거죠. 빨간 토끼를 생각하지 마라, 이런 그런 이중 억제 가설이라고 하는데, 이제 억제, 모순되는 거죠. 빨간 토끼를 생각하지 마라고 하면 사실 결국 우리가 빨간 토끼가 뭔지를 생각하게 되는데, 그걸 생각하지 마라고 하면 빨간 토끼를 생각해야 하는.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이제 어쨌든 모든 성격장애의 치료는 자기를 이렇게 평안한 어떤 영적인 상태를 만들어가는 것. 그랬을 때 우리가 성격장애에서 벗어나거든요. 강박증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바로 그 자신의 정신적 산물임을 인정한다. 그죠? 이것이 이제 성격장애와 이제 차이가 있는 거, 자기의 산물임을 인정을 한다라는 거. 5번과 6번이 이제 너무 위생적인 거에 관련된 거죠. 반복적인 손 씻기, 그렇죠. 정리정돈도 들어가 있네요. 그것도 강박 행동은 뭐냐면 너무 정리정돈을 이렇게, 예. 제가 저희 서재에서 찍을 때도 있고, 뭐 이제 연구실에서 찍은 경우도 있는데, 아, 이건 이 수업은 그렇지 않은 것 같네요. <laughs> 이제 책을 너무, 제가 책이 조금 지저분한데 그냥 막 이렇게 좀 찍습니다. 보시면 뭐 어떤 분이, 그러니까 이렇게 강박적으로 이렇게 보신 분이 기준으로 보면 제 서재는 정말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지저분한 거고, 또 그렇지 않은 반대편, 스펙트럼의 반대편을 보시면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건데, 적당한가요? <laughs> 아니면 네, 조금 저는 조금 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또 옛날에는 더 이렇게 모양, 크기 뭐 아니면 지금 약간 이렇게 주제별로 이렇게 모아놓은 거긴 한데, 좀 정리정돈하는 것도 조금 지금은 조금 이렇게 힘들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laughs> 그냥 조금만 정리정돈을 깨끗하게는 못했는데, 어쨌든 요즘 그런 직업 있지 않습니까? 뭐 정리정돈 해주는 직업 있던데, 그 뭐라고 하던데, 집안 같은 거 정리정돈 해주는 그 직업이 있지 않습니까? TV에서 몇 번 나와서 이렇게 수납이라든가 그래서 참 깔끔하게. 어떻게 보면 그 미니멀리즘과 그 강박, 그 수집, 저장장애는 그 완전 반대편에, 극 반대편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그 미니멀리즘이라고 해서 그 집안 가구라든가 최소한의 것만 이렇게 갖추어서 TV에 나오죠. 근데 사실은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사실 미니멀리즘이 좀 정신건강에, 왜냐면 그 비어있음에서 오는 그 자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건을 다 꽉 채워놓으면 찾는 시간 걸리고 지저분해 보이기를 떠나서 이 정신적으로 사실은 좀 이 비어있는 것이 우리 그 마음 건강에 좋을 수 있죠. 그러니까 좀 불편할 수는 있죠. 뭐 어떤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게. 근데 사실은 그것도 습관의 나름이니까. 그릇도 예를 들면 뭐 두세 개면 되는데 사실 우리가 <laughs> 여러분들 집에 보면, 자취하시는 분 말고 자기 집에서 보시면 부모님이 이제 수업 같으면 물어보고 싶어요. 진짜 미니멀리즘 하시는 집 진짜 저도 좀 본받고 싶은 <laughs> 부분인데, 뭐 그릇도 막 엄청 많죠. 집 식구가 막 세 식구 네 식구인데도 그릇은 막 100개씩 있을 수 있죠. 숟가락이든. 아무튼 간에 우리가 필요한 생활용품이 과하게 있고 과하게 쌓여 있고, 뭐 운동화도 막 한 20개, 30개, 혹은 뭐 구두가 뭐 집에 막 한 50개씩 있다. 10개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봄꽃 각 계절별로 2개씩 있다 해서 뭐 한 10개 정도? 10개 좀 심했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요. 근데 어쨌든 집이 이렇게 뭐 구두나 뭐 가방이나 뭐 그릇이나 이제 이런 걸로 채워지면 이제 뭐 집이 뭐 30평대든 40평대든 꽉꽉 차죠. 네. 냉장고도 요즘은 한 대인 집이, 제가 일전에 아마 2년 전에 이 이상심리학 수업할 때 집에 냉장고 한 대인, 그때도 수업이 55명 우리 학생들이 아무튼 50명은 넘었었던 걸 기억해요. 2년 반, 아무튼 2년 전, 2년 전, 3년 전? 그때 기억이 아무튼 한 분인가 두 분인가 한 친구가 두 친구가 손 들더라고요. 부모님이랑 사는데 냉장고 한 개인 집. 야, 그 얘기는 뭐냐면 냉장고가 한 개인 집이 아니라 없는 게 아니라 냉장고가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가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요. 냉장고가 이제 꽉 차 있는, 원래 냉장고 그 사용 설명서에 보면 3분의 2만 채우라고 돼 있죠. 냉장고 효율성을 위해서. 어쨌든 우리가 먹을 거라든가 뭐 이렇게 저장하는 거, 이게 요즘 코로나 때 보면은 사재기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재기. 근데 이런 경우는 어쩌면 특수한 경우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뭐 우리나라도 약간 미리 사재기 하신 분도 계시지만 해외에서는 뭐 난리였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현실적인 지혜로운 판단이라면 정말 그 병 때문에 우리가 사재기 해야 할 정도의 상황이냐는 거죠. 진짜 <laughs> 역사 이래로 그 병이 그러니까 곧바로 막 이렇게 그래요. 어쨌든 그러니까 뭐냐면 그 사재기라든가 그런 사재기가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냉장고도 이렇게 쌓아놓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탐구해 보는 건 이게 이제 불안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불안이나 두려움의 밑바탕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이건 이제 좀 농담이긴 하지만 뭐, 아, 그래요. 아무튼 극소수를 빼고 어쨌든 뭐 우리가 몇백 년, 몇천 년 전에 비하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이게 뭐 굶어서 죽는다 이런, 그러니까 물질적인 풍요는 뭐 최고 수준, 뭐 100년, 200년 전 조선시대, 뭐 고려시대, 뭐 그때는 뭐 진짜 뭐 냉장고가 있겠어요. 뭐, 근데 어쨌든 먹을 거는 아니 저기 물질주의는 뭐 최상인데임에도 불구하고 행복지수는 계속 반대로 가고 있는. 근데 그런 거는 우리가 계속 생각해봐야 할 이슈인 거죠. 그러니까 물질의 행복이나 내 정신적 건강, 내 불안을 사라지게 만들어주진 않는다. 집에 먹을 걸 아무리 많이 쌓아놨다고 해서 내 불안이 사라지거나 나를 행복하게 해주진 않는다. 구두가 혹은 운동화가 100개 있다고 해서 상상해보면 행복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지만 진짜 100개를 보유하고 나면 더 많은 욕심이 생기거나 아니면 잠깐만 아주 짧게만 욕심이 채워지고 그 다음은 다시 그 불안이나 다른, 왜냐면 그 외부의 물질이 가 있기 때문에 행복은 절대 채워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강박증이나 강박성 성격장애나 어쨌든 강박증 같은 경우는 그런 채워지지 않는 허기인 거죠. 불안. 그래서 끊임없이 수집하고 저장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정도 그 장애까지는 안 가지만 이제 우리가 그 정상 범위 수준에서 미니멀리즘까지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자기 점검을 해볼 수는 있는 거죠. 버리기 연습인 거죠, 어떻게 보면. 비우기 연습? 버리기 연습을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버려지면 이제 비우기 연습을 할 필요가 있죠. 저도 아무튼 좀 몇 년 전부터는 그걸 조금씩 실행을 하려고 노력은 해요. 그래서 한 2, 3년 안 쓰는 건 이거는 진짜 나눠 써야 한다. 누구를 줘야 한다. 이렇게. 그래야 집이 좀 비우고 집에 여유 있는 공간이 이제 생기죠. 네. 그래요. 그리고 324페이지에 그 지나치게 비합리적이라는 걸 본인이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그 10번은 공통 요인이에요. 이제 이것이 강박장애는 어떤 직업적인 거라든가 일상적인 삶, 정상적인 삶, 사회적인 관계를 초래할 정도로 지장을 준다. 뭐 예를 들면 사람들 만나는 게, 요즘은 이게 너무 이게 저기 그러니까 다중 시설에 우리가 가지 않는 것이 이제 타인을 돕는 것이 당연히 미덕이죠. 그게 우리가 기본 우리가 좀 타인 다른 사람 생각한다는데, 이런 병이 있기 전에는 뭐 사회적 관계라는 얘기는 사람을 만날 상황인데 뭐 그 사람을 만나면 말 그대로 이것이 있기 전에 그 사람을 만나면 혹은 뭐 내 일 때문에 내 강박적인 어떤 집안 정리나 혹은 그 사람을 만나면 뭐 세균 감염을 우려해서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직업적, 학업적, 사회적 관계에 심한 지장을 초래한다, 그런 것이죠. 뭐 하루 종일 정리하다가 뭐 해야 할 일을 못 한다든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정작 정리하다가 중요한 일을 놓친다든가 일을 마감을 놓친다든가 뭐 이런 것이 이제 직업적인 일이겠죠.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시간 여러분들 그 강박장애를 제가 근데 왜 설명을 했냐면 강박 그 성격장애와 강박 그 장애가 공변하는 요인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지만 중요한 어떤 인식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래도 강박장애도 조금 이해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요. 남은 시간 강박성 성격장애 또 이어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